대답을 굉장히 외운 듯이
그래요.
끼가지니?
약간 에이아이처럼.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잡퀴즈.
네. Oh, yes. 네, 안녕하세요.
미래로 나아가는 그룹 화승코퍼레이션의 정민홍 에이치알 팀장님이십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와.
음.
화승코퍼레이션은 어떤 회사일까요?
그 부산을 대표하는 어, 멋진 회사이자 그리고 어, 그를 뛰어넘어서 어, 전국을 대표하는 회사가 되고자 하는 화승코퍼레이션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저희 한번 잘해봅시다.
저희가 화승그룹에서 종합무역, 자동차 부품, 소재산업 등 사업 분야가 굉장히 넓은데요. 이 중에서 신발 오디엠 사업은 조금 생소한 단어인 것 같아요. 이 사업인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단순히 주문자 생산 방식만 하는 게 아니라 어, 알앤디, 연구 개발까지 같이 하는 역할을 하는 회사를 오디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긴 한데 약간 설명을 잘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지식백과 같이. <laughs> 어, 인도를 시작으로 중국, 미국, 최근에는 인도네시아 현지 법인까지 설립하셨는데요.
네.
여러 해외 법인을 설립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두 가지 이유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는 저희들이 이제 오이엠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대표적인 화승 알앤에이 회사 같은 경우는 어, 자동차 부품 회사다 보니까 어, 저희들이 같이 주력 그 일 차 벤더 회사가 따라가는 경향이 좀 있고, 두 번째 이유는 그 새로운 이제 새로운 먹거리 산업을 통해서 떠오르는 지역을 이제 따라서 가는 경향이 좀 있겠죠.
대답을 굉장히 외운 듯이
그래요.
끼가지니?
약간 에이아이처럼. 이렇게 멋진 회사에서 다녔던 장점, 느, 어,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이 있을까요?
어, 뭐 진짜 솔직하게 <laughs> 말씀을 드려도 됩니까?
완전 솔직.
<laughs> 완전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네. 뭐 저 개인적으로 만족했던 거는 이제 지역적인 접근성. 어, 상당히 많은 그 젊은 인재들이 어, 수도권이라든지 어, 해외로 빠져나가는 상태에서 어, 이런 또 좋은 기업이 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어, 부산에 근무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첫 번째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부산에 있는 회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보면 위치가 제일 좋죠.
아, 맞아.
지금 연산동 딱 중간에 있으니까 그게 진짜 큰 메리트라 생각하고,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업무 환경도 저희가 이번에 그 화승코퍼레이션이 생기면서 그 빌딩을 쫙 리모델링을 해서 보면은 업무 환경이 굉장히 쾌적해요.
음. 음. 음, 맞아. 좋아.
그런 것들도 있고.
어, 두 번째 저는 또 좋은, 어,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역사.
음.
역사가 상당히 지금 내후년이면 칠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
그래서 칠십 년이란 역사라고 있는 거는, 어, 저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교- 조금 덜 교과서적으로 얘기한다면?
아, 그래요? 일단은 그 뭐, 뭐 특정 부서는 안 그런 부서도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 뭐 요새 뭐 엠지 세대들, 뭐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트 세대긴, 엑스 세대긴 한데 어, 워라밸이라는 걸 상당히 좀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어, 맞죠, 맞죠.
그래서 그런 게 상당히 좀 자유롭다라는 것도 분명히 좀 있을 거고,
그리고 워라밸 아까 저희 팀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아마 저희가 다섯 시까지가 근무 시간인데 다섯 시에 피씨가 꺼져요. 집에 가시라고.
오.
어, 타 회사랑 좀 더 좀 차별성 있는 뭐 복리후생 제도가 좀 있어요. 음, 경조사에 대한 그 경조사 금액이 어, 타 조직에 비해서 좀 괜찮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괜찮다.
그래서 혹시나 저희 회사 들어오시게 되면 결혼을 최대한 늦게 하셔라.
짭짤하다. <laughs> 아, 꿀팁이네요. 어, 팀장님이 계신 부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네. 뭐 에이치알 쪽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인사 교육 업무와 더불어서 이제 조직 문화까지 같이 어울려서 좀 하고 있습니다.
화승코퍼레이션에 들어오기 위해 갖춰야 할 조건이 있을까요? 요거.
인성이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인성을 기반으로 해서 어, 협업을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인재상이 제가 생각하기엔 제일 먼저라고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음.
그럼 팀장님 인성이 굉장히 좋으신 거네요, 맞죠?
있고요. 어, 일단은 뭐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긴 하는데 뭐 제가 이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긴 하죠.
<laughs> 증명되신 거잖아요. 아,
예.
아, 맞죠. 근데 되게 잘 얘기하시네요.
어, 아니 뭐, 뭐 그렇긴 해요.
<laughs> 얼굴색 하나 안 변하시고.
예.
아무래도 저는 같이 일하는 동료분들이 제일 저희 회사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마지막으로 취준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네.
응원의 한 말씀 정도.
있을까요?
뭐 그런 얘기를 많이 이제 하잖아요. 뭐 단군 이래로 소위 말해서 최고의 스펙을 가진 어, 지금 취업 준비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취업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어, 준비가 덜 됐거나 아니면은 그 열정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그 여러분 선배, 저를 포함해서 어, 그런 분들의 잘못이 좀 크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아무래도 그 고용 없는 성장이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어, 우리 세대까지는 어느 정도에 대한 그런 풍족함을 좀 누리고 살았지만은 그런 거를 좀 나눠줘야 될 그런 의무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어, 철저하게 저희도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취업 준비생분들한테는 절대 그런 거에 대해 좌절하지 말고 예, 어, 언젠간 또 좋은 어, 계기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가슴이 좀 뭉클해지는.
자, 질문 드릴게요. 어, 저희가 조사한 바로는요. 최근 화승코퍼레이션에서 친환경 사업을 대폭 늘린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맞나요? 아, 아닌가요?
어, 맞겠죠? 어, 어, 어.
아, 맞죠, 맞죠, 맞죠.
맞아, 맞아. 어.
그러면은 환경을 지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 생활 속에서 배출하는 쓰레기를 최소화하고 쓰레기로 배출되어야 하는 물품은 최소화, 최대한 재활용하는 이 사회적인 운동은 무엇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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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어요.
그, 그, 그를 재활용을 그, 하는 운동.
네. 음, 네, 요청하시죠. 모르시겠나요? 아니, 그 진짜 괜찮, 그 아실 수 있는데.
그래요.
네.
그 너무 아쉬운데.
요즘 이 샵도 있다고, 샵,
네?
네, 이렇게.
이러한 샵도 있다고.
네.
샵이 있다고요?
네.
바디샵.
정답은 지우씨.
빠밤. 제로 웨이스트 운동이었습니다. <laughs>
저희 벌칙은 기업의 단점 한 가지 말해야 돼요.
뭐 너무 많은데. 어, 일단은 그 소통을 좀 더 했으면 좋겠다. 네.
벌칙이 아니라 혹시 이거 뭐 상의였나요?